안녕하세요. 17년차 보드카페 사장 오즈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네 번째 게임, 탑100의 네 번째 게임은 바로 이 가운데 나와 있는 되게 여러가지 이름이 적혀있는 게임, 지금 한글판으로 노땡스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노땡스로 통일하겠습니다. 제가 샀을 때는 맨 처음에 독일 제목이 있었어요. 게슈행크트라고. 예. 그리고 지니어스의 마이너스 경매라는 이름으로 소개된 적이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이름을 갖고 있는 그런 게임 흔치 않죠. 그만큼 많이 나왔다는 거고 어딘가에서, 그리고 그만큼 인기가 있다는 게임입니다. 하지만 실상으로 손님들이 많이 알지는 못해요, 이 게임을. 예, 이 게임을 추천했을 때 이게 뭐지? 라는 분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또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았어요. 이 게임이 왜 재밌나? 도대체 왜 오즈사장이 추천하는가? 이런 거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이미 상자가 낡아서 오래 버렸기 때문에 여기 조그만 그 철제 상자를 구했어요. 귀엽고 괜찮죠? 예. 다 모시 상점에서 가면 2,000원 정도에 구매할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자, 안에 칩이 있는데 칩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죠. 사실 이 게임은 안에 빨간색, 요 빨간색 칩밖에 안 들어있을 겁니다. 근데 칩을 몇 개 분실해서 저희가 다른 거, 요거, 예, 로봇 땡땡 게임에서 몇 개 좀 남길래 제가 가져왔고요. 게임은 이거밖에 안 들었어요. 달랑 카드 3부터 35까지 하나씩. 자, 이 카드와 칩을 이용해서 아주 멋진 게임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 게임은 3에서 5인용입니다. 두 분이시면 하기가 좀 거시기 해요. 그래서 웬만하면 3에서 5인용, 4분 정도, 3, 4, 5인용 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는 플레이는. 자, 보시다시피 3에서 35까지 카드가 하나씩 들어있습니다. 자, 이 카드를 어떻게 여러분이 카드를 먹느냐, 칩을 잘 사용하느냐, 이런 걸 겨루는 게임이에요. 자, 게임 하나 알려드릴게요. 카드를 잘 섞어서 9장의 카드를 빼고 합니다. 자, 9장 카드는 게임에서 아예 제외를 시켜주세요. 자, 그리고 나머지 카드만 가지고 게임을 하고요. 여기는 칩은 모든 플레이어가 11개씩 가지고 시작을 합니다. 5인일 땐 조금 더 적게 가지고 갈 거예요. 매뉴얼을 보시면 9개인가? 이렇게 나와 있을 텐데, 그냥 칩을 좀 여유있게 넣어서 11개로 해도 지장이 없길래 저희는 그냥 이렇게 돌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그냥 귀찮으니까 11개라고 치고 이렇게 나눠놨어요. 자, 여러분은 돌아가면서 한 번씩 자기 차례에 일단 아무것도 본인 앞에 없으면 카드를 하나 펴서 본인 앞에 놔주시면 됩니다. 자, 이 카드를 여러분이 그냥 그대로 먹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카드가 먹기 싫으면 자기 칩을 하나 희생해서 올려놓을 수가 있습니다. 자, 무슨 차이냐? 카드를 먹으면 이 카드는 끝나고 마이너스 22점이에요. 자, 칩은 플러스 1점입니다. 즉, 내 1점을 하나 포기하고 마이너스 22점을 안 먹겠다 이거죠. 예. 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은 다음 사람에게 돌아가서, 예, 이렇게 오게 됩니다. 칩까지 같이. 이쪽 플레이어가 이 카드를 먹으면 칩까지 같이 먹게 되는 거예요. 이분이 칩이 좀 늘어났으니까 다음에 더 안 좋은 걸 좀 안 먹을 상황도 생기겠죠.
자, 물론 본인도 안 먹기 싫다면 이 위에 추가로 칩을 올려주면 됩니다. 그럼 역시 얘가 다음으로 돌아가게 되고요. 자, 그럼 이분도 넘겨주게 되고 또 이렇게 계속 돌 수도 있어요, 이 게임은. 예. 자, 이분이 만약에 아, 나 그냥 먹어야겠는데? 그러면 칩과 함께 점수를 먹고요. 이 점수는 본인 앞에 공개로 잘 놔주시면 됩니다. 칩은 공개할 필요는 없어요, 기본적으로. 자, 이 게임은 먹은 사람, 카드를 획득한 사람이 또 카드를 열고 시작을 하게 됩니다. 28이네요. 좀 더 높은 숫자니까 아, 난 이건 안 먹을래? 이렇게 돌려줄 수 있겠죠. 자, 계속 이런 식으로 여러분은 칩을 놓고 돌리고 아, 이번엔 내가 먹을래? 이렇게 먹을 수도 있습니다. 자, 계속 이렇게 진행을 하다가 여기 있는 카드가 떨어지면 게임 끝. 그때 여러분은 카드는 마이너스, 칩은 플러스 1. 이렇게 계산을 해서 점수가 합계가 높은 사람이 이기는 거고요. 이 게임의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이 게임 도대체 왜 재밌냐? 이 포인트는 바로 이런 겁니다. 연속된 숫자를 만들었을 경우. 자, 이분 차례에 카드를 하나 폈는데 29가 나왔어요. 자, 이러면 이 두 개의 숫자는 연속돼 있죠. 연속된 숫자를 모으게 되면 여러분은 더 작은 숫자만 마이너스를 칩니다. 예, 더 큰 숫자는 연속되어 있을 때는 무조건 그냥 없는 걸로 치시면 돼요. 자, 그렇다면 나 이건 상관없이 그냥 먹을래. 그렇지, 이러면 손해죠. 딱 봐도. 자, 여러분은 이 카드는 29점 마이너스 누가 먹겠어요? 웬만하면 돌리면 됩니다. 돌려주면 칩을 얹어서 넘겨주면 되겠죠. 자, 그럼 이분도 칩 하나에 이거 29점 감소하고 아, 너무 힘들죠. 칩 올려주면 됩니다. 자, 또 이분도 아우, 나도 먹기 싫어. 올려주면 되겠죠. 자, 이 정도 좀 칩이 좀 더 쌓여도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뭐 이쯤 쌓이면 먹으면 어때요? 점수는 지장이 없고 칩은 늘어났습니다. 자, 또 역시 카드가 나와서 30, 다음번에 이런 거 나오면 한 두세 바퀴 돌리겠네요. 거의 35니까. 또 칩을 올려주면 계속 돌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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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받게 되면 또 먹고, 이분은 마이너스는 28점 그대로고 칩은 점점 늘어나서 나중에 더 큰 숫자를 안 먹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자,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야 사실상 이 게임은 재밌어요. 살짝살짝 머리를 써가면서 이걸 먹을 수 있을까? 내가 이걸 남이 안 먹겠지? 이런 걸 잘 판단해서 하고요. 그럼 남이 먹어버리면 어떡해요? 먹으면 무슨 상관이에요? 그 사람은 마이너스 30점인데. 예. 차라리 먹게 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카드는 기본적으로 마이너스니까요. 다. 자, 하지만 이런 경우도 있겠죠. 자, 만약에 이런 상황이에요. 지금 현재 28, 30을 가진 분이 있어요. 아, 29 나오면 난 먹어서 대박을 만들어야지. 예, 이런 거 되게 위험할 수 있습니다. 29 나오는 순간 다른 사람이 망하라고 그냥 먹어버릴 수도 있고요. 29가 처음에 되게 9장을 빼놨죠. 이 9장이 들어있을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위험한 전략이니까 요건 조심해서 생각을 하면서 하셔야 됩니다. 자, 게임 좀 감이 오시나요? 그렇죠? 이게 살짝살짝 머리 쓰면서 적당히 카드를 돌려서 먹는 요 쏠쏠한 맛이 있습니다. 혹시 지니어스란 프로그램을 좋아하신 분이 있다면 요거 나왔던 시즌에 홍진호 선수가 굉장히 잘했던 플레이가 있어요. 그런 영상 참고해 보시면 나중에 친구들하고 이 게임할 때 큰 도움이 될지도 모릅니다.
자, 오늘은 간단히 이렇게 노땡스, 독일어로 Geschenkt, 지니어스에서 마이너스 경매로 나왔던 게임을 소개해드렸어요. 자, 오늘은 짧게 이 정도만 해볼게요. 이 게임은 해봐야 재미를 알 수 있습니다. 꼭 한번 해보시길 바라면서, 자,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